안녕하세요. 맥퀸의 지혜투자클럽입니다. 에이치엘비 항암업계가 리보세라닙을 주목합니다. 장중주가 34,000원 분가에 올라왔는데요. 내일의 투자 전략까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개장 이후 미증시 흐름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나스닥 같은 경우는 0.16% 강세 흐름이고요. 다우 같은 경우에는 0.26% 하락세. 이 전일 이제 강한 반등이 나오고 난 다음에 지금 다우지수는 좀 조정이 다시 나오고 있죠. S&P 500 같은 경우에는 0.1% 강세고요. 중소형주 중심의 러셀 2000이 2.72% 강세 흐름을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이제 코스닥하고 연결이 될 수 있겠지요. 결국 이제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11월 마지막 날 이 브루킹스 연구소에서 연설에서 이 긴축 관련되는 부분들을 조절할 수 있다, 이런 어떤 수위 조절의 이야기가 나오면서 이 12월 달에 이 연말 랠리까지 어떤 분위기까지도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이런 흐름들이 이제 국내에서는 환율에 이제 영향을 받겠죠. 그래서 이제 국내 전반적으로 보시게 되면 환율이 1,300원을 이제 내려갔죠. 그래서 오랜만에 보는 이제 환율 차트에서 1299원 70전, 1300원 밑으로 내려가면서 외국인들이 이제 거래소에서는 한 300억대 정도입니다만 선물에서도 또 이제 한 8,600억도 매도를 했습니다만 코스닥에서 기관과 더불어서 매수가 나왔고 이제 개인들은 이제 오히려 양시장에서 매도하는 어떤 흐름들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런 어떤 흐름들이 조금 이제 전반적으로 이제 있는 상황에서 연말 랠리의 어떤 분위기들이 이제 전반적으로 좀 있는 상태죠. 그래서 시장에서는 지금 이 달러의 어떤 이제 고점 어떤 징후들에 대해서 이야기가 계속 나오면서 시장이 이 불런 이런 어떤 이야기들을 지금 미증시에서는 계속 이제 나오고 있습니다. 헤드라인에서 보시게 되면 그래서 전반적인 어떤 분위기에서는 이제 이달 초에 나오게 되는 12월 초에 나오는 이 고용 지표라든지 FOMC 직전에 바로 나오는 이제 11월 달에 물가 지표 관련되는 부분들이 FOMC에서 어떤 이야기가 나올까, 이런 어떤 기대감으로 지금 시장 어떤 분위기는 형성이 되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차트에서 이제 HLB 주가는 보시면 오늘 이제 장중에 이제 오전장에 34,150원까지 올라갔습니다. 근데 이제 오후장에 다시 또 밀리면서 플러스로 마감은 되었습니다만 시장 대비해서 여전히 이제 뭐 부진한 흐름이겠죠. 예, 그리고 이제 공매도 관련되는 부분들은 오늘도 보시면 어제 이제 공매도 금지가 이제 있었을 때 1.53이었고요.
예, 5% 이상 이제 밀리면 이제 공매도 이제 금지가 연장되는데 그게 아니니까 오늘 매매 비중에서 공매도 매매 관여율이 거의 30%는 비정상적인 흐름들이 또 이제 나왔습니다. 거래량이 뭐 어마어마하게 터진 건 아닌데, 밑단에서 보면 이제 마지막 이제 10월 마지막부터 이제 거래량이 좀 있으면서 오늘도 윗꼬리가 좀 나왔고요. 이런 부분들을 이제 장중에 이제 확인할 수 있는 부분들은 이 프로그램 관련되는 부분들은 크게 이렇게 지금 마이너스가 있는 게 아니라 플러스 이제 한 29,000주 정도 외국인들도 좀 매수하고 이제 기관들도 매수했는데요. 예, 전체적으로 이제 이 수급을 보시게 되면 어제 이어서 오늘도 외국인들이 현물에서 이제 매수, 기관도 매수인데 이렇게 8대의 어떤 기관의 어떤 매도보다는 훨씬 좀 작은 매물이었죠. 그리고 이제 개인들 같은 경우는 오히려 이틀 정도 순매도를 하면서 지금 양봉이 지금 아직까지는 안 나왔죠. 그래서 내일 정도가 이제 기술적으로는 34,000원 정도에서 이제 양봉이 나오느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부분을 먼저 말씀드리면 12월 달에도 유중에 대한 압박은 여전히 좀 있는 상태에서 선양 남상 관련되는 부분을 이제 언제쯤에 이제 내오느냐가 중요한데, 차트상으로는 이 34,000원대 이 흐름들에서 음봉이 나왔고, 그리고 난 다음에 지금 4일 차였죠. 오늘도 장중에 이제 34,150원의 윗꼬리가 나왔다는 말은 이제 이 부분이 오히려 지금 저항대로 지금 살짝 단기적으로는 좀 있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에 안착이 나오지 않는다면 기술적으로는 추가하라, 아니면 옆으로 플랫형 이런 모습들을 이제 보일 수 있는 위치가 계속 이제 형성되고 있기 때문에 이렇지 않으려고 하면 양봉이 이제 바로 나와버려야 되겠죠. 그래서 내일 이 양봉이 나오느냐가 중요하고, 34,000원대 위로 가야 이제 round number 가격인 40,000원대의 어떤 회복들도 12월 달에 이제 재료를 보시게 되면 이런 어떤 기대감으로 올라간다든지 재료가 나와서 올라간다든지 이렇게 하면서 이제 내년도 초에 이 간암 관련되는 NDA 신청까지 이어질 수 있느냐가 이제 12월 달에 이제 구주주 청약, 그리고 이제 이 미청약 관련되는 부분에서 이제 일반 공모, 그리고 이제 유상증자 관련되는 부분이 23일에 이제 물량이 이제 들어올 때까지 이 이슈가 계속 이제 있는 상태에서 이걸 압박할 수 있는 이제 NDA 신청 관련되는 이제 재료의 어떤 부분들이 이제 주가에서 얼마만큼 반영을 하느냐가 이제 중요하고, 이제 첫 번째 이번 주에 34,000원은 최소한 좀 회복하는 흐름이 나와야 되는 게 이제 가장 일단 중요한 어떤 흐름이겠죠. 그래서 오늘 이제 이제 기사 나온 걸 보면 뭐 새로운 기사라기보다는 항암업계가 이제 어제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이 병용요법 관련된 약물 찾기가 분주하죠. 사실 이제 항암제 관련되는 부분은 초기에 이제 이 그 항암제 관련되는 부분의 어떤 발달세가 이제 수술요법 이후에 이제 뭐 그 방사선요법, 그리고 이제 전신으로 하는 이제 세포독성 항암제, 그리고 이제 1990년대 이후에 나왔던 이제 표적 항암제, 그리고 지금은 이제 주종이 되고 있는 게 면역 항암제가 이제 한 10여 년 이상 정도 이제 그 항암제에서 표적 항암제와 더불어서 이제 주로 하고 있는데, 여기에 가장 문제점이 키트루다나 옵디보나 이런 것들이 반응만 좀 제대로 하면 사실 이제 완치까지도 가능했던 부분들인데요. 이게 면역 그 항암제 관련되는 부분들이 반응률이 낮죠. 특히나 이제 고형암 쪽에서는 반응률이 15%, 20%밖에 안 되죠. 그러니까 나머지 부분이 낮기 때문에 이게 좀 아쉬운 부분들이 있는데, 이 반응률을 올리기 위해서 면역 항암제끼리도 합니다만 이 대표적인 게 표적 항암제랑 병용을 해가지고 치료하는 어떤 부분들이 많거든요. 특히나 이제 간암 관련되는 부분에서도 2020년도에 이제 로슈에 이런 어떤 구조의 이제 병용으로 이제 허가를 받고 난 다음에 굉장히 많은 이제 이 어떤 이 병용의 어떤 파트너로 진행되고 있는데, 이 그 HLB 입장에서는 이제 그 면역 항암제는 이제 캄넬리주맙이고 표적 항암제는 리보세라닙이잖아요. 기전 자체는 조금 이제 기존과하고 좀 차이가 납니다만 경제성이라든지 부작용이라든지 적응증 확장에서 굉장히 조금 이제 옵션이 나쁘지 않은 어떤 기대감이 있었는데, 이번에 결국은 이제 뭐 에스모 학회에서 발표했듯이 삼상에서 이제 통계적 유의성을 확보를 했고, 간암에서는 이제 처음으로 이 OS 값이 뭐 가장 좋은 20개월 이상도 나왔기 때문에 지금 이제 단독뿐만 아니라 여러 암종에서 병용 파트너의 물질로도 이 리보세라닙이 주목받습니다. 그래서 허가만 나온다라고 하면 굉장히 이제 기업 가치 증가에서는 분명히 올라갈 수 있는 또 부분이 있는데, 그래서 지금 이제 NDA 신청과 결과가 회사 입장에서 굉장히 어떤 중요한 어떤 위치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기타 이제 뭐 키트루다라든지 이 옵디보라든지 여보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출시된 지가 굉장히 이제 시간이 흘렀고, 앞으로도 사실은 이제 면역 항암제가 특히나 키트루다 같은 경우에는 조만간 이제 그 항체 치료제인 휴미라를 이제 능가할 수 있는 정도의 매출액까지 올라가기 때문에 면역항암제의 이 병용 파트너로서의 어떤 물질 부각은 기업 가치에서 굉장히 중요하죠. 마치 이제 2017년도에 이제 신라젠이 주가가 그렇게 폭등할 수 있었던 부분들도 이런 어떤 병용 파트너로서의 어떤 가능성이 높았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리보세라닙은 단독뿐만 아니라 병용 파트너로서의 어떤 부각들이 이 이제 내년도의 결과에 따라서 좀 더 이제 기업 가치 정진에 굉장히 도움을 줄 수 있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그리고 종양 미세 환경의 어떤 개선에도 영향을 리보세라닙도 직접적으로 좀 줄 수 있는 어떤 부분까지도 임상에서 여러 임상에서도 확인되어 있기 때문에 리보세라닙의 간암과 이 선양 남성암 관련되는 부분에서 NDA 신청과 허가 과정에서는 상당히 좀 기대가 있을 수밖에 없는 부분이다. 그리고 HLB가 이 캄렐리주맙의 어떤 병용이 그 선양 남성보다는 조금 이제 서로 좀 협의를 해야 되기 때문에 내년 초로 됩니다만, 원체 지금 데이터가 OS 값이라든지 그다음 PFS 값이라든지 이게 좋기 때문에 이 절차에 따라서 이 기대감은 여전히 좀 있는 부분이죠. 그래서 향후에 어떤 면역 항암제와 병용요법에서 어떤 높은 치료 효과를 내기 위한 이 개선까지 시킬 수 있는 이 조합에 대한 어떤 새로운 어떤 이제 이 기전에 관련돼서 실제 이제 의료진들도 굉장히 좀 기대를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이 기대감들이 내년도에는 정말 이렇게 결과를 좋은 어떤 흐름으로 나올 수 있기를 좀 기대를 좀 많이 해봐야 되는 상태죠. 이제 주가도 이제 그런 부분들을 장기적으로는 학회 발표 이후에 또 좀 무너져 있습니다만, 지금 이제 전체적으로 보면 이제 월봉상으로는 쓰리바닥을 좀 만들 수 있는 어떤 흐름으로 지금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흐름에서 이제 점진적인 어떤 부분, 과거에 같으면 이제 기대감으로 이제 팍팍팍 올랐다라고 하면 향후에는 이제 결과를 보면서 올라갈 수 있는 어떤 흐름으로 만들어 가고 있으니까 12월까지만 이제 이 이슈가 유증에 관련된 이슈만 끝난다라고 하면 정상적인 어떤 주가의 어떤 회복으로 다시 해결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장기적인 관점에서 기대감은 계속 이제 유효하고요. 3만원대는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가격 메리트가 이제 있는 어떤 위치로 바뀌어지고 있으니까 이 점 참조하시면서 투자 대응 전략 삼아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